안녕하세요, 꿀팁아빠입니다. 오늘은 천안에서 제일 유명한 빵집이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천안의 성정동, 별달동, 갤러리아점, 돌가마 네 군데가 있고요. 제가 방문한 돌가마점이 규모도 제일 크고 빵 종류도 제일 많아요. 천안에 방문하시면 한 번쯤 들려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천안시 동남구 풍세로 칠공육 번지에 있고 신방통정지구 옆에 위치해 있습니다. 천안 아산역에서 자차로 한 구 분 정도 거리에 있습니다. 주말에는 방문자가 정말 많은 곳이고요. 빵을 판매하는 본관 뒤에 주차 공간이 백 개가 넘는데 주말에는 주차 공간이 모두 꽉 찰 정도예요. 이곳이 메인 빵을 파는 본관이고요. 일 층은 빵을 판매하고 이 층은 커피랑 일 층에서 구매한 빵을 먹을 수 있어요. 본관 바로 옆에는 쌀케이크를 만드는 곳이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 층에 카페가 있습니다. 본관 내부 모습이요. 생각보다 내부는 작습니다. 그럼 빵 구경 해보도록 해볼게요. 저도 그렇게 빵을 좋아하진 않는데 아내가 좋아해서 종종 와요. 토마, 토요일 주말에 갔더니 역시 사람이 엄청 붐빕니다. 빵 맛도 괜찮고 방송에 한 번 나오고 더 붐비는 것 같아요. 입구에 들어가면서 처음 맞아주는 빵은 돌가마 만주인데요. 돌가마에서 구운 팥빵인데 개당 이천 원 정도 합니다. 이게 제일 인기가 많고요. 안에 팥이 진짜 맛있어요. 이건 이 위 제품이고 빵돌가마 브레드의 가격은 팔천팔백 원입니다. 이건 빵이 쫄깃쫄깃해요. 두 개 다 드셔보길 추천드립니다. 대부분 빵들이 비싼 편이라 몇 개 집으면 삼만 원은 나오는 것 같아요. 빵 만드는 곳이 오픈 키친이라 깨끗해 보이고요. 제빵사분들도 한 이십 명은 있는 것 같아요. 다른 빵들도 구경 한번 하시죠. 이건 거북이 빵입니다. 벌써 매진된 것 같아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빵입니다. 케이크 종류도 보이고요. 모자에 쓴 아들은 제 아들입니다. 워낙 회전율이 좋아서 보는 것처럼 신선도는 정말 좋습니다. 지금 빵 종류가 많은데 오후 다섯 시쯤 되면 매진되는 빵이 많습니다. 평일에는 상관없지만 주말에는 일찍 방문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거북이 빵으로 다음으로 제가 좋아하는 육종 마늘빵입니다. 호박처럼 생긴 마늘 바게트에 크림이 있는 것인데 인기 제품이라고 써있네요. 먹는 빵만 먹어서 땅빵은 품평을 못하겠습니다. 대체로 안전하고 건강에 좋은 빵을 추구하고요. 맛은 별개로 빵이 신선하고 좀 건강하다는 느낌이 있습니다. 맛도 괜찮아서 종종 방문해서 먹고 있습니다. 이건 제 아들이 좋아하는 쿠키고요. 가격은 삼천 원입니다. 무색소, 무조, 무보존료, 무향료라 유효하게도 좋은 것 같습니다. 공룡, 토끼, 배, 헬리콥터 모양으로 되어 있어서 아이들이 좋아하고 있습니다. 이건 제가 세 번째로 좋아하는 쌀 케이크입니다. 쌀 케이크는 천안쌀을 제분해서 만든 건데 부드럽고 촉촉해서 먹기 좋습니다. 한번 꼭 드셔보세요. 고로케랑 꽈배기도 보이네요. 한 번도 먹어본 적은 없습니다. 대기하고 있는 빵도 엄청 많네요. 주말에는 저게 다 판매가 된, 된답니다.
롤케이크도 있고요. 제가 좋아하는 쌀케이크네요. 이건 강력 추천드립니다. 팥빵 돌가마가 수백 개가 대기하고요. 생크림 케이크도 맛있어요. 생일 케이크는 항상 여기서 산답니다. 이 층에는 빵을 먹을 수 있는 카페가 있습니다. 바로 구매하신 빵을 드실 수 있어요. 올라가는 중간에 아기자기한 그림이 있는 액자도 있네요. 방문하는 날 날씨가 맑아서 기분이 좋더라고요. 마저 이 층으로 올라가 봅니다. 사진을 찍은 줄 아는데 이 층은 못 찍었네요. 헉. 본관 협구 입구에 보면 베스트 일, 이, 삼 위 제품이 소개되어 있고요. 일 위는 돌가마 만주, 이 위 거북이빵, 삼 위 돌가마 브레드입니다. 입맛은 다 비슷비슷한 것 같습니다. 본관 바로 옆에 쌀케이크를 만드는 건물이 있고요. 마찬가지로 이 층에 커피와 빵을 먹을 수 있는 공간이 있어요. 안으로 들어가면 둘러볼 곳도 꽤 있어요. 빵돌가마 소개하는 글도 있네요. 돌가마에서 굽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빵돌 가마 마을. 안에 볼거리도 몇 개 있으니 들어가 볼까요? 제분소랑 아이스케이크 판매점도 있습니다. 건물이 아기자기해서 귀엽습니다. 파, 딸기, 우유, 커피, 초코, 블루베리 아이스케이크가 있고요. 내부로 들어가 보면 본관에서 보지 못한 빵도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잼이랑 꿀도 판매하고 있네요. 이건 무슨 건물일까요? 파츠를 만드는 건물입니다. 특이한 구조입니다. 사진 찍기도 좋은 것 같아요. 사진을 찍고 있는 분이 계시네요. 여기는 체험관입니다. 아들이 신나서 먼저 들어가 보네요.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체험관이 다, 체험관은 닫혀 있었고요. 안에는 빵집 소개하는 곳이 있었습니다. 수상, 내, 수상 내역도 꽉 차 있네요. 뚜주루 연역도 있고요. 빵집을 소개하는 영상들도 있습니다.
빵돌가마 마을 팜플렛도 있고요. 건물들이 아기자기해서 참 이쁜 것 같아요. 여기는 장작가마 카페라는 곳인데 상당히 넓어서 좋아요. 마찬가지로 내부에 빵을 판매하고 있고요. 간단히 식사할 수 있는 피자, 피자와 샐러드도 판매하고 있어요. 우유, 콜라, 오미자 주스들도 판매하고 있네요. 스콘들도 있고요. 몽블랑도 있습니다. 다 구경했으니 이제 집에 돌아갈 시간이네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